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지금 이메일에다가 카페에다가 댓글에다가 엄청 제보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급한 일이기 때문에 그냥 편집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모든 사운드는 이제부터, 정확히는 3월 22일부터 프라이빗으로 바뀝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로블록스에 사람들이 업로드한 사운드를 우리가 더 이상 도구 상자에서 꺼내서 쓸 수 없어요. 기존에 꺼낸 게 있으면 그 사운드 개체는 더 이상 소리가 나지 않게 됩니다. 물론 예외가 있습니다. Longer than 6 seconds니까 6초보다 긴 소리들, 그러니까 뭐 1, 2, 3, 4초, 5초 정도 되는 짧은 효과음들 같은 거는 쓸 수 있게 됩니다. 다만 긴 소리들, 대표적인 게 브금이겠죠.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쓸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대신에 로블록스가 모든 오디오 업로드를 무료로 바꿔주었습니다. 물론 한 달에 올릴 수 있는 개수의 한계는 있어요. 제가 듣기로는 한 10개라고 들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 뭐 로블록스 여권 인증 비슷한 거 하면은 아이디가 뭐 인증이 되었다 해가지고 최대 10개까지, 아니 최대 100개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게 있고요. 또 한 가지 더 대안. 로블록스가 이런 친구들과 계약을 맺어가지고 로블록스 도구 상자에서 찾을 수 있는 효과음이나 음악을 좀 더 많이 늘렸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할 건 간단합니다. 사운드 지금 쓰고 있는 거 뭔지 찾으세요. 그리고 그게 누가 올렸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 또는 로블록스가 직접 올린 게 아닌 사운드라면 다른 소리로 바꾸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었고요. 뭐 이건 좀 더 기술적인 이야기니까 대충 넘어가겠습니다. 결론, 사운드가 무료로 풀렸다. 대신 다른 사람들이 올린 사운드 따로 공개로 설정하지 않는 한 너네는 이제 도구 상자에서 못 꺼내온다. 강제로 꺼내온 것들은 어차피 님 게임에서는 뮤트가 돼가지고 소리가 안 들리게 된다. 대신 로블록스가 소리 폭 개수를 좀 많이 늘렸다. 그 정도입니다. 예, 근데 뭐라고 해야 돼? 뭐 긴 내용은 아니에요. 근데 좀 네, 뭐.